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유치부 친구들 샬롬! 우리 다 같이
예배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회복해요. 은혜 가득 하나님 나라. 펑펑펑펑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복. 우르르 쾅쾅 무너뜨려요. 죄악 가득 높아진 마음 졸졸졸졸 흘려보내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 둘, 셋, 넷, 회복해요. 은혜 가득 하나님 나라. 펑펑펑펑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복. 우르르 쾅쾅 무너뜨려요. 죄악 가득 높아진 마음 졸졸졸졸 흘려보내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 여호와 이레 보이나요? 하나님 손길 세움 튼튼 평안 가득 하나님 나라. 나도 너도 야곱처럼 변화되어 살아가요. 너도 나도 요셉처럼 형통하며 사세요. 여호와 이레 바라봐요. 믿음의 눈으로 말씀 튼튼 소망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 튼튼 소망 가득 하나님 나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배할 수 있는 마음과 환경과 시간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코로나가 심해져서 우리 친구들이 만나지 못한 지 너무 오랜 시간 흐르고 있습니다. 주님, 코로나와 같은 다른 악한 것들이 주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의 삶을, 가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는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간사님의 입술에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지식과 말씀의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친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들을 때 마음과 귀가 열리게 하시고 이 말씀을 사모하며 이 말씀을 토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찾으시는 예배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각자 있는 자리에서 떠들고 싶고 장난치고 싶고 다른 것 하고 싶은 마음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 예배하는 시간임을 기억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샬롬. 3월 첫째 주 예배로 3월의 생일인 친구를 잠시 소개하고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참아름다운교회 유치부 3월의 생일인 친구는 4세 사랑반 노우영 친구, 6세 감사반 오서진 친구, 이태희 친구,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우리 친구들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함께 축복해주고 축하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에 이쁜 기도손 모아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는 기도손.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작은 정성으로 감사함으로 헌금을 드립니다. 기뻐 받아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새로운 학기를 준비하면서 새로운 상황과 새로운 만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도 함께해 주세요.
저희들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오니 하나님 만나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28절 중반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아멘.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의 말씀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들을 준비해 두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많은 것들을 준비해 주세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하나님의 그 축복의 약속이 흐르고 이삭이 성장해서 사랑하는 리브가를 만나 결혼도 했어요. 그 이후에 응애 응애 기다리던 아이가 태어났는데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태어났어요. 우리 친구들 쌍둥이가 태어난 거예요. 이렇게 쌍둥이 첫째 형의 발꿈치를 잡고 동생이 태어났어요. 이것을 본 이삭과 리브가는 첫째 형에게는 에서라는 이름을, 동생에게는 야곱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발꿈치를 잡은 사람, 속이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쁜 이름이 있죠? 이렇게 우리에게 이름이 있듯이 동물이나 물건 등의 이름이 있는데 이 이름은 다른 것과 구별해주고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름은 너무나도 중요해요. 또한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에게 이름을 직접 바꿔주시는 그 장면들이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을 만큼 이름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오늘 전할 말씀에도 야곱의 이름이 새롭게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는지 귀 쫑긋 잘 들어봐요. 쌍둥이 에서와 야곱이 살던 시대에는 첫째인 큰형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축복을 갖게 돼요. 근데 동생 야곱은 형 에서의 그 복을 얻기 위해서 팥죽 한 그릇으로 빼앗고 아버지 이삭에게도 거짓말을 해서 형 에서의 복을 빼앗았어요. 이 일로 에서가 너무나도 화가 났기 때문에 야곱은 에서를 피해 집을 떠났고 아주 멀리에 있는 외삼촌 집에 가서 오랫동안 살게 됐어요. 그 20년이 지나고 많은 재산과 결혼도 하고 자녀를 얻은 야곱은 형이 너무나도 두려웠지만 부모님과 형이 있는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야곱은 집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너무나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가족들을 강 건너편으로 먼저 보내고 자신 홀로 얍복강 강가에 남아 그 죽음의 위협을 느끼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셨어요. 야곱은 처음에는 하나님이신지 모른 채 캄캄한 밤에 자기를 찾아온 이 사람을 붙잡고 힘겨루기를 하면서 꼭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어요. 날이 밝아도 야곱은 꼭 붙잡고 놓아주지 않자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허벅지의 뼈를 쳐서 다치게 하셨어요. 그제서야 야곱은 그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야곱은 환도뼈가 다치고 어긋나는 그 고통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축복을 받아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새 이름으로 이스라엘이란 귀한 이름으로 바꿔주셨어요. 그리고 이 죽음에 떨고 있는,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야곱에게 평안으로 바꿔주셨어요. 이제야 야곱은 씩씩하게 형을 만나러 갈 수가 있었어요. 왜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이름을 갖게 돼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혹시 우리 친구들 내 맘대로 안 된다고 화를 내거나 짜증낸 적이 있나요? 또 어느 상황에서 나만 할 거야, 내 거야 욕심 부린 적이 있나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사님을 따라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세요. 잘했어요. 자, 지금까지 말씀을 잘 기억해 보면 야곱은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지 않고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지혜로 형의 복을, 장자의 복을 취하였지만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의지했을 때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야곱처럼 새롭게 변화돼야 돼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의지하고 서로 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기뻐하시겠죠. 자, 그럼 하나님의 자녀 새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 감사의 기도손 모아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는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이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새 이름을 소망하고 또 새롭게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들었던 말씀 잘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면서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즐겁게 공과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 공과는 10과 하나님께서 새롭게 변화시키세요 라는 주제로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창세기 32장 28절 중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변화시키세요. 우리 공과활동에 변화된 모습에 달라진 세 곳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 칭찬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화 전 모습이에요. 여기 한 친구가 곰인형, 귀여운 곰인형을 갖고 놀고 있어요. 근데 동생이랑 친구가 와가지고 나도 곰인형 가지고 같이 놀고 싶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어른들이나 선생님이나 엄마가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니야, 이 곰인형 내 거야. 나만 가지고 놀 거야. 이거 내 거란 말이야. 이렇게 혼자 가지고 놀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도 하나님을 만나서 짜잔! 이 곰인형을 친구랑 동생에게 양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변화 전 모습일까요? 변화된 모습일까요? 맞아요. 변화된 모습이에요. 여기 우리 곰인형을 양보하는 모습에 동그라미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를 그렸고요. 우리 잘한 친구에게 칭찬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칭찬 스티커, 칭찬. 자, 여기 두 번째 그림이 있어요. 친구가 보니까 너무너무 축하할 일이 생겼네요. 여기 금상을 받았어요. 금상을 받은 친구인데 여기 있는 친구는 받지 못했나 봐요. 친구를 시기 질투하면서 노려보고 있고 지금 이렇게 친구를 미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있는 친구도 변화된 모습으로 보면은 친구가 상을 받은 것을 웃으면서 축하해주고 여기 보니까 엄지척 칭찬을 해주고 있네요. 여기 있는 친구에게도 변화된 모습을 한번 동그라미 표시를 해볼게요. 웃고 있는 표정과 여기 칭찬하는 손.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면 예전 모습과는 반대로 이렇게 친구를 축하해주고 예쁜 표정으로 웃어주면서 친구랑 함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친구에게도 칭찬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칭찬. 자, 오늘 유치부 예배 잘 드린 친구들, 공과활동 잘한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최고예요. 우리 오늘 들었던 말씀하고 공과활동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아직은 어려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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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선생님도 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듬뿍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